너의 마지막 수학, 수학(상) 2-2-1 2차 방정식부터 2-2-2 2차 방정식의 판별식 연습문제 해설 강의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 질문 해결 또 해봐야죠.
네.
이것도 다른 연습 문제와 마찬가지로 요즘 들어서 말이죠. 병훈 학생이 질문하는 문제만 해설을 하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르는 문제를 병훈 학생도 같이 모르기를 여러분들이 바라셔야 되겠네요. <laughs> 이게 교재 개정되기 전까지 계속 이걸 써먹거든요.
네.
자, 그럼 두근두근 하네요. 번호 불러볼까요? 몇 번 문제 풀어볼까요?
103, 105, 106, 107번이요.
103, 105, 106번, 107번. 여러분 다 보셨죠? 이 문제 말고 질문 있다? 이거 끄셔도 됩니다. 자, 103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가가 3,000원인 어떤 물건을, 원가가 3,000원이래요.
네.
3,000원. 이 물건을 원가의 A%의 이익을 붙여서 정가로 판매하였다가, 그럼 정가는요, 3,000원에다가 3,000원에 A%를 더한 거죠.
네.
100분의 A를 곱한 걸 추가한 거죠.
네. 네.
근데 이거를 이렇게 쓰시는 것보다 어떻게 보시는 게 중요하냐면, 3,000을 뽑아내면 말이죠.
네.
여기 곱하기 1 남고 여기는 곱하기 100분의 A가 남는데 그게 이렇게 더하기니까 더해졌을 거라는 거예요. 괜찮으세요?
네.
이 입장으로 다가가야 돼요.
네.
1이 있는 이유는요, 원래 가격이 존재했기 때문이죠.
네.
근데 100분의 A는 이게 지금 증가분이 되는 거죠. 곱하기. 근데 이게 증가분이니까 말 그대로 더하게 됐다 이겁니다.
네.
만약에 A%를 할인했다? 그러면 곱하기 뭘 해야 되느냐? 1 마이너스 100분의 A를 곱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괜찮으세요?
네.
A%를 증가시켰다? 그럴 때에는 1 더하기 100분의 A를 곱해줘야 되는 거고요.
네.
감소시켰다라면 그 덩어리의 값을 보존하면서 100분의 A만큼의 비율을 뺀 거란 말이죠.
네.
여기 가운데 뺀 거를 곱해줘야 된다라는 걸 생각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항상 이제 어떠냐면 이렇게 정가를 만든 다음에 항상 안 팔려. 안 팔려가지고 할인을 합니다. 할인가가 나오죠. 할인가는요, 정가에다가 A%를 할인했대요.
네.
여기서 이제 이 계산법이 빛을 발하는 거죠.
네.
정가가 이만큼인데 3000 곱하기 1 더하기 100분의 A가 정가인데 여기에서 A%를 할인했다.
네. 네.
여기다 뭘 곱해야 되느냐? 일단 1을 곱해야 돼요.
네.
이 정가가 원래 있었으니까.
네.
그러니까 여기 정가에서 A% 할인했다. 그럼 이제 100분의 A만큼 할인을 한 거죠.
네. 네.
할인이니까 이거는 뺀 값을 여기다 빼기 계산을 여기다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보시면 이만큼 덩어리가 분배가 되겠죠?
네. 네.
이게 있으니까 이게 이제 원래 정가고요. 이만큼 곱하면 이게 이제 할인된 양인 거죠.
네.
할인된 양이니까 그걸 빼줘야 된다 이겁니다. 이 계산법을 잘 익혀 놓으셔야 됩니다. 그렇게 했더니 그게 2,880원이었다. 정가를 구하시오.
이게 2880원이었다. 정가를 구해라.
네.
여기 약간 또 이제 페이크가 있는데 우리가 흔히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되면 A가 뭔지 구하려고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질문이 바로 정가입니다. 얘를 구해야 됩니다. A를 구한 다음에 3000 곱하기 1 더하기 100분의 A를 곱한 걸 구해야 된다는 얘기죠.
네.
아무래도 이 분수 계산이 많은 게 저는 좀 불편합니다.
네.
그래서 양변에 여기 분수 없애기 위해서 100을 곱할 겁니다.
네.
근데 여기도 분수 없애야 되잖아요. 또 100을 곱할 거예요.
네.
그러니까 100을 두 번 곱할 겁니다.
네.
결과적으로 만을 곱하게 된 거죠.
네.
이제 얘는 뭐가 되는, 여기 이제 3000은 그대로 있고요. 100을 곱하니까 여기는 100 더하기 A가 됐고, 여기 또 이제 100을 곱하니까 여기는 100 빼기 A가 됐고요.
네.
여기는 만을 곱하니까요. 일단 이렇게 보겠습니다. 2880 곱하기 만 이렇게 써놓을게요.
와.
괜찮으세요?
네.
일단 여기 이거 지웁시다.
네.
공 3개 지웁시다.
네.
이제 3으로 나눠버리면 지금 여기 얘만 쓸게요. 이제 100의 제곱이니까 만이 있겠죠.
네.
빼기 a 제곱 합차 공식이니까요.
네.
3으로 나누면 이만큼이 말이죠.
네.
9, 6, 0, 960인데 여기 10이 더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9600이 된 거예요.
네. 네.
괜찮습니까?
네.
그러면요. 사실 얘를 이쪽으로 넘겨버리면 빼기 9600이니까 400입니다.
네. 네.
400 빼기 a제곱은 0이다. 뭐 이거 합차 공식으로 인수분해도 되긴 하죠.
네. 네.
20의 제곱이니까 20 더하기 a, 20 빼기 a. 근데 암산으로도 되겠는데요.
네. 네.
A의 제곱이 400이어야 되잖아요. 그럼 a는 뭐가 되는 겁니까?
네. 20이요.
그쵸? 20 또는 마이너스 20이 되는 건데 a는 여기서 양수란 말이죠.
네.
이익을 계산할 때 이거 퍼센테이지였으니까.
네.
그래서 마이너스 20 말고 20이 된 거죠.
네.
여기서 멈추면 안 되고 이제 우리가 마지막으로 뭘 해야 됩니까? 정가를 구해야 하죠. 정가는 3000 곱하기 이제 A 자리에 20을 넣었다고 생각을 해보죠.
네.
그럼 이게 0.2가 되잖아요.
네.
그럼 이게 1 더하기 0.2니까 1.2를 곱한 게 되겠네요.
네.
네, 그래서 3,600원이 정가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괜찮으세요?
네.
자, 다음 문제는 105번 문제입니다. 105번 문제 보도록 하죠. 자, x에 대한 2차 방정식 4x제곱 더하기 2 곱하기 2k 더하기 mx 더하기 k제곱 빼기 k 더하기 n은 0.
네.
어이구 복잡하다. 얘가 실수 k의 값에 관계없이 중근을 갖는다.
얘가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중근을 갖는다? 그랬을 때 m 더하기 n을 구하시오 얘기했어요.
네.
사실 이 설정도 앞에서 본 적이 있는 문제일 텐데 이게 이제 k 값에 관계없이 중근을 갖는다.
네.
일단 생각을 해보죠. 중근을 갖는다라는 얘기에서 우리는 어떤 주장을 할 수 있습니까?
0과 같다.
무엇이요?
판별식이요.
그쵸. 여기 이제 여기가 짝수니까 짝수 판별식이 0과 같다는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이게 그냥 성립하는 게 아니라 k 값에 관계없이라고 얘기했어요.
네. 네.
무엇에 관계없이 어느 단원에서 나온 표현인가요?
1단원이요.
어디서 얼버무리려고 합니까? 단원의 이름을 얘기해야죠. 저번에도 그랬죠. 똑같이 그때 그랬죠. 이건 항등식에서 나오던 표현이죠.
아, 기억이 안 나요.
뻥 까지 마. 자, k 값에 관계없이 얘가 성립한다.
네.
그러니까 이 식이 바로 뭐냐면 이게 k에 관한, 그러니까 이만큼 있는 0이다라는 이게 k에 관한 항등식이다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중근을 갖는다? 그럼 판별식 0이라는 얘기인데 이게 항상 그냥 중근을 갖는 게 아니라 k 값에 관계없이 중근을 갖는다 얘기했으니까 k 값에 관계없이 이 식이 성립한다.
네. 네.
즉, 이 식이 k에 관한 항등식이다 라고 생각을 해야죠.
네. 네.
그러면 짝수 판별식 보도록 하겠습니다. 짝수 판별식입니다. 자, b-가 이만큼이네요. 그럼 b- 2k 더하기 m의 제곱 마이너스 ac죠. 그러면 빼기 4 곱하기 k제곱 빼기 k 더하기 n 얘가 0이다 라는 거죠.
네.
전개 좀 해볼게요.
네.
지금 여기는 4k제곱 곱의 2배니까 플러스 4mk 더하기 m제곱 뒤에는 마이너스 4k제곱 더하기 4k 빼기 4n은 0 돼 있는 거죠.
네.
다행히도 k제곱은 사라지네요.
네.
그리고 이제 이게 뭐냐면 k에 관한 항등식이잖아요.
네.
그럼 k를 기준으로 식을 정리해야죠.
네.
K를 기준으로 얘는 몇 차식입니까?
1차식이요.
그렇죠. 그러니까 얘를 k를 기준으로 1차 항과 상수항으로 나눠야죠.
네.
1차 항은 4mk와 4k가 있습니다.
네.
둘을 더하니까 4m 플러스 4k가 됐겠고 상수항은 m제곱 빼기 4n은 0 돼 있는 거죠.
네. 네.
그럼 병훈아, 얘는 몇이 돼야 됩니까? 몇이 돼야 됩니까?
0이요.
그렇죠. 얘 0이 돼야 되죠. 그럼 우리는 여기서 m 값이 마이너스 1인 거 구하게 됐고요.
병훈아, 얘는 몇이어야 됩니까?
얘도 0이요.
그쵸. m값이 1이니까, 마이너스 1이니까 제곱하면 1이죠.
네.
그럼 이게 1 나와야 되니까 n은 4분의 1이어야 되겠네요.
네.
N은 4분의 1. 구했네요. m값은 마이너스 1, n값은 4분의 1. 더하니까 답은 마이너스 4분의 3 됐겠습니다.
네.
네, 1번이 답이 됐겠고요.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칠판 좀 지울게요.
네.
106번입니다. 허허야야 허야야야.
아, 연습.
응? 왜? 무슨 일이야?
아, 확인 체크인 줄 알았어요.
뻥 까지 마. 자, 누가 페이스북 페이지에다가 댓글 달았어요. 제가 모르는 사람이거든요.
네.
근데 프로필 사진에 제 얼굴이 이따시만하게 박아놨잖아요.
네.
바꿔달래요. <laughs> 깜놀했다고. 오, 깜짝 놀랐네요. 바꿔주세요라고 하더라고요.
네.
난 모르는 사람인데. 자, 106번입니다. X에 대한 2차 방정식 a 곱하기 1 더하기 x의 제곱 더하기 2bx 더하기 c 곱하기 1 빼기 x제곱. 2차식이네요. 얘가 완전 제곱식이래요.
네.
이게 완전 제곱식이다. X에 대한 2차식인데 그게 완전 제곱식이다.
네.
그랬을 때에 ABC를 세 변으로 하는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이냐?
네.
ABC를 세 변으로 하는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이냐? 라고 질문을 하고 있어요.
네.
일단 얘가 x를 기준으로 한 완전 제곱식이라고 할 때 우리가 주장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네. 주장할 수 있는 게,
네.
판별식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판별식이 어떻게 나옵니까?
판별식이 4, 아,
네. 아니, 판별식의 결과가 어떻다는 겁니까? 0보다 크다, 작다, 같다.
0과 같어요.
0과 같다고요?
0, 네.
그렇죠. 완전 제곱식이면 얘는 사실 방정식은 아니지만 는 0이라는 식이 있다고 할 때 완전 제곱식이면 중근을 가졌겠죠.
네. 네.
이제 앞으로 어떤 2차식이 나오건 간에 2차 방정식이 아니어도 완전 제곱식이다?
네.
그럼 우리는 판별식이 0이다 라는 결론을 내고 문제를 봐야 된단 말입니다.
네. 네.
그럼 판별식을 세워볼 수 있어야 되니까요. 이 식을 일단 정리를 해봐야 돼요. 얘는 지금 x를 기준으로 2차, 1차 상수항 순으로 정리가 안 돼 있어요.
네.
정리를 먼저 해야죠. x제곱은 여기에 ax제곱이 있고요.
네.
여기에 마이너스 cx제곱이 있어요.
네.
a-cx제곱. 다음에 1차항은 여기 플러스 2bx가 있습니다. 상수항은요, 여기 a가 있고요. 여기 더하기 c가 있습니다.
네.
이제 얘를 가지고 판별식을 만들어야죠.
네.
그럼 아마도 우리가 이제 판별식을 만들진 않았지만 아마도 A, B, C에 관한 어떤 식이 나오게 되겠죠.
네.
그 식을 보고 그 A, B, C를 세 변으로 하는 삼각형이 어떠한 삼각형인지를 찾으라고 얘기한 거예요.
네. 네.
괜찮으세요? 얘도 짝수 판별식을 쓸 수 있겠군요. 그럼 이제 이게 B-가 되는 거죠. B-의 제곱 마이너스 AC. 그럼 이제 A 마이너스 C와 A 더하기 C를 곱한 거. 그게 0 되는 거죠. 이거 약간 의외로 싱겁게 끝났네요. 저는 또 이제 이게 막 인수분해를 복잡하게 해야 되고 그런 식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네.
이게 이제 B제곱이고요. 이제 이만큼을 전개한 게 A제곱 빼기 C제곱인데 그걸 뺐잖아요.
네. 네.
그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C제곱. 이게 0 돼 있는 겁니다.
어?
뻥까지 마. 자, 네, 나왔죠.
아, 나왔네요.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A제곱 관계를 얻어낼 수 있으니까 얘는 직각삼각형이 될 텐데 그냥 직각삼각형이라고 하면 틀릴 겁니다.
네. 네.
예, 어떤 조건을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요?
A가 빗변인 직사각형이요.
네, 그렇죠. 변 A가 빗변인 그런 직각삼각형이다라고 얘기를 해야지 정확한 답이 되는 거죠.
네.
자, 그러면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00, 아까 몇 번이었죠? 107번인가요? 네.
네.
107번 문제가 사실 요거 기억해놔야 돼요. 이거는 기억해 놓지 않으면 풀기 어려워요.
네.
그러니까 이 문제를 처음 봤을 때 풀기는 쉽지 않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문제는 좀 외워야 돼요. 저도 이렇게 썩 바람직하다고는 생각 안 하지만 이런 문제를 풀어봤던 경험이 있어야 풀 수 있는 어려운 문제들이 있어요.
네.
그런 문제는 외워야 됩니다.
네. 네.
자, 외워야 된다라고 써주세요. 자, 보십시다. 뭐라고 얘기했느냐 하면 107번. 복잡한 식이 있네요. 2차식 2x의 제곱 더하기 xy <clears throat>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2y 더하기 k. 후, 복잡한데 얘가 xy에 대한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된다.
네.
그럼 무슨 얘기냐면 얘가 인수분해가 되는데 말이죠.
네.
그 인수분해 될 때에 요 식들이 xy에 대한 1차식이라는 겁니다. 이게 xy에 대한 xy의 1차식이라는 거야. 여기도 xy에 대한 1차식이라는 거야.
네.
그럼 우리가 어떻게 그걸 만족하는 k를 어떻게 구하냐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k가 뭔지 모르니까 직접 인수분해 못해요.
네.
인수분해가 된다. 그러니까 이런 상수항, 미지수인 이 상수항을 구하라고 얘기한 건데 너무 경우수가 많다고 생각이 된단 말이죠.
네. 네.
어떻게 다가가야 되느냐?
네.
이해를 돕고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게 지금 2x제곱이지 않습니까?
네.
꼭 그렇게 가야 되는 건 아니긴 하지만 2x, 뭐 x 이렇게 될 확률이 높겠죠.
네.
이렇게 간다고 그냥 봐도 되긴 하겠네요. 약간 억지를 쓰지 않더라도.
네.
뭐 이제 루트 2x, 루트 2x 이렇게 간다고 볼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거 어쨌든 몰아주면은 만들 수 있겠죠.
네.
뒤에 저기 그러면 샬라샬라 뭐 ay 더하기 뭐 b, 여기가 이제 cy 더하기 d 이런 식으로 이제 됐다 이거란 말입니다.
네.
이렇게 될 때 우리가 어떻게 뭐 여기 k를 구하느냐?
네.
A, B, C, D 다 모르니까 전개해서 막 비교해도 머리가 복잡할 겁니다.
네.
풀릴 수도 있고 안 풀릴 수도 있고 뭐 머리가 복잡해요.
네.
이걸 어떻게 다가가야 되느냐 하면 얘는 지금 방정식이 아니죠.
네.
근데 이게 이렇게 는 0인 방정식이라고 가정을 하면 이것이라고 가정을 해보면 말이죠.
네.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느냐.
네.
X 입장에서 볼게요.
네.
그럼 얘가 0이 되는 x값.
네.
그럼 x는 마이너스 2분의 ay 더하기 b. 여기서 x는 마이너스 cy 더하기 d. 이게 이제 답이 될 거거든요.
네.
이 말 괜찮으세요?
네. 네.
이렇게 는 0이라는 방정식이라고 가정을 해보면 x의 값이 말이죠.
네.
y에 대한 1차식이 나오게 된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이게 왜 의미가 있는가? 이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아이디어를 얻는 거거든요. 이게 왜 의미가 있는가 한번 볼게요.
네. 네.
일단 이 식을 x에 대한 식으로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2차, 1차 상수로 정리를 해볼게요.
네.
2차 항은 2x제곱이 있죠. 자, 1차 항은 여기 얘네 둘이 있네요.
네.
그럼 이제 x만 문자로 볼 거니까 y는 계수처럼 생각을 해서 y 여기는 마이너스 1 x가 있고요. 다음에 나머지는 마이너스 y제곱 더하기 2y 더하기 k.
네.
얘는 이제 상수처럼 처리 생각이 된 거죠.
네.
우리가 지금 이런 얘는 0이라는 방정식이라고 지금 가정을 하고 문제를 보는 거죠.
네.
그리고 이때 답이 어떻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 x값이 y에 대한 1차식으로 나와야 돼요.
네.
제가 답을 좀 구해볼게요. x는 우리는 무조건 답을 구할 수 있는 공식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근의 공식 2a분의 마이너스 b
네. 네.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럼 마이너스 4, 2, 그럼 8 곱하기 마이너스 y제곱 더하기 2y 더하기 k.
이게 답이거든요.
네.
더럽게 복잡하네요. 그죠?
네.
그럼 우린 얘가 지금 어떤 형태여야 된다는 걸 알고 있습니까? 이게 y에 대한 1차식이어야 된다는 걸 알고 있다는 거예요.
네.
현재까지 상황 괜찮으세요?
네.
얘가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 된다라고 얘기했고 우리는 갑자기 2차 방정식의 구조를 끌어들였어요.
네.
는 0이라는 2차 방정식이 있다라면 x의 값이 여기서 x, 여기서 x를 구하려면 x가 이렇게 y에 대한 1차식으로 답이 나와야 되더라.
네. 네.
그래서 방정식으로 놓고 답을 근의 공식으로 구해봤는데 이게 지금 y에 대한 1차식입니까?
네. 안.
루트가 있지 않습니까?
네.
1차식이 아니에요. 근데 이게 y에 대한 1차식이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네.
이만큼이.
네.
이게 y에 대한 1차식이어야 되잖아요. 그럼 어떤 생각을 하게 되느냐? 이 루트가 사라졌다는 얘기죠.
네.
루트가 사라졌다는 얘기는 뭐냐? 이 알맹이가 어떤 식이다?
제곱.
제곱식이었다는 거죠.
네.
이해되십니까?
네.
아. 이 알맹이가 제곱식이다 해서 우리는 어떤 주장을 할 수 있느냐? 이 알맹이는 y에 대한 몇 차식이 될까요?
2차식.
그 2차식이 완전 제곱식이어야 된다. 그럼 뭘 얘기할 수 있습니까? 그 2차식을 가지고 만든 판별식이 0이어야 된다는 주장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네.
괜찮으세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풀어본 기억이 있어야 이 아이디어를 기억하고 있어야 풀 수 있는 문제란 말이죠.
네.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얘를 좀 정리해 볼게요. 여기 y제곱이 있죠? 여긴 더하기 8y제곱이 있으니까 계산하면 9y제곱입니다.
네.
여기 마이너스 2y가 있죠?
네. 네.
여기에는 마이너스 16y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18y가 있습니다.
네. 네.
상수 여기 1이 있고 여기는 마이너스 8k가 있습니다. 얘가 완전 제곱식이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네.
우리가 또 어떤 생각을 한다고요? 얘가 완전 제곱식이어야 되니까 얘를 가지고 만든 새로운 판별식 4분의 d 다시라고 할게요.
네.
b-의 제곱, 그럼 b-가 마이너스 9죠. 제곱하면 81 마이너스 ac 9 곱하기 1 마이너스 8k 얘가 어떠해야 된다?
네.
0이어야 된다는 주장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러면 얘가 9여야 되겠네. 이만큼이 81 나와야 되니까 이만큼이 9, 그럼 얘는 플러스 8이어야 되고요.
네.
k는 마이너스여야 된다는 거죠. 자, 답은 마이너스 1인데 이제 우리가 나중에 이 문제를 보면 어떻게 푸느냐.
네.
아, 이 과정을 기억을 하고 있으면 풀이의 핵심만 놓고 보면 말이죠.
네.
사실 얘는 처음 있던 이 방정식의 판별식입니다.
네.
그 판별식의 판별식을 우리가 지금 따진 거죠. 판별식 2차식이 나왔고 루트가 사라지려면 2차식이 완전 제곱식이어야 하기 때문에 판별식을 가지고 만든 판별식이 0이어야 된다라고 풀이를 압축할 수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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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신 시험의 경우 이런 문제가 나오면 시간 싸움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런 문제가 많이 나왔다면 이 문제는 x를 기준으로 식을 정리한 다음에 판별식의 판별식이 0이다 라고 해서 좀 기계적으로 빨리 풀어야 시간 내에 시험을 잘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네.